정육면체에서 이제 중점을 연결했을 때, 어, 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로 할 때 코사인 세타 값 구해서 이렇게 나와있죠. 그 뭐지? 보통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이면각이라고 배웠죠. 근데 이걸 배울 때 어떻게 했었냐면 이렇게 했었죠. 자, 평면이 이렇게 있을 때, 자, 내가 하나의 선분을 이렇게 수직으로 잡고 얘도 하나의 선분을 수직으로 이렇게 잡아서 뭐 삼각형을 딱 만들어서 뭐 여기각을 구하기도 했고요. 이면각. 음, 이렇게도 해도 괜찮은데 얘는 조금 <laughs> 삼각형 만들기 쉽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뭘 이용할 거냐면 넓이를 이용할 거야. 정사, 아, 미안해. 정사영을 이용을 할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이 정, 이거 육각형인데 정육각형이죠. 왜냐하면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여기 각이 다 똑같아. 쌤말 이해됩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넓이를 구해서 정사영을 한번 이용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정육각형 넓이는 일단 생각을 해보면, 자, 잘 봐봐. 어, 여기 길이는 구할 수가 있겠다. 맞지? 왜냐면 한 변의 길이가 사니까 여기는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 여기 이, 그래서 여기 길이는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네. 쌤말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정육각형 같은 경우에는 그 뭐지? 음, 그림을 그냥 대략 그리면 뭐 요런, 요런 식, 아, 너무 대충 그렸다. 뭐 요런, 요런 느낌으로 가잖아요. 맞죠? 음, 그래서 내가 대각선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이게 육 등분 되면서 정삼각형이 여섯 개가 만들어지죠. 쌤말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했으니까 어, 넓이 공식 한번 써볼게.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 요놈의 제곱, 요게 여섯 개. 쌤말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자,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얘 제곱하면 팔 곱하기 육이니까 이, 이, 육, 십이 루트 삼 이렇게 나오시겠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어, 그 다음에, 어, 아까도 말했지만 정사영 이용한다고 했으니까, 어, 이 밑에 부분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여줄게. 자, 어떻게 한번 그려지냐면, 자, 잘 봐. 만약에 너네가 이걸 빛을 위에서 투어, 딱 이렇게, 어, 딱 빛을 쐈다고 했을 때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봐봐. 밑면이 정육면체니까 정사각형이잖아. 맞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잘 봐. 여기서 위에서 탁 쏘잖아? 탁 쏘면 여기 부분은 어차피 그림자가 안 지지, 맞지? 왜냐하면 이 평면이 이렇게 누-, 이렇게 누워져 있는 상태니까 얘는 빛이 안 생겨. 아, 그림자가 안 생겨. 그래서 여기가 뭐 이런 느낌으로 가겠죠. 쌤말 이해됩니까? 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탁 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림자가 안 생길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그림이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요런 형태. 그래서 그림자가 봐봐. 여기도 끝에가 이미 채워져 있기 때문에 위에서 쏘면 여기는 다 채워질 거야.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까? 만약에 어, 쌤 그림을 봐도 잘 모르겠다고 하면 책 그림 한번 보면서 한번 잘 봐봐요. 책에는 조금 그림이 이쁘니까. 뭐 하여튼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자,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사라고 했으니까 사, 사, 십육에서 밑에다 쓸까? 사, 사, 십육에서 빼기 여기가 길이가 이죠. 그래서 여기 삼각형 하나의 넓이는 이니까 빼면 사. 그래서 십이가 되겠네. 이해됩니까? 음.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정사영은 어떻게 구했냐면 세워져 있는 넓이에다가 어, 그러니까 빛이 쏘기 전 그 면적에다가 얘에다가 내가 코사인 세타를 했을 때 그 밑에 그림자의 넓이가 나온다고 배웠죠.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얘를 나누니까 코사인 세타는 십이, 십이 약분되면서 루트 삼분의 일 유리화해서 삼분의 루트 삼 뭐 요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어, 답이 어, 삼 번이 되시겠습니다. 쌤 말 이해됩니까? 그래서 정사영을 이용해서 이제 두 평면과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쌤이 구했는데, 어, 뭐 길이로 해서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해도 괜찮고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이 넓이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서 넓이로 했어요. 근데 사실 삼각형 그려서 해도 되긴 될 거야. 어, 근데 조금, 조금, 음, 왜냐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막 빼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니까, 어, 넓이가 조금 더 편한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잘 기억해라.